여러분 안녕하세요. 배정구입니다. 아, 이렇게 봄볕이 따뜻하게 이렇게 그 몸으로 다가오니까 언제 겨울이 왔었나? 네, 그런 생각이 들고, 저는 이제 가끔 감사함을 느낄 때가 언제냐면, 어, 저는 약 새벽에 감사함을 많이 느껴요. 어, 근 몇십 년 동안 어, 제가 그, 그 전에 유튜브를 보시면 보통 세 시에서 세 시 반 정도 일어나거든요. 어, 가끔은 이제 그 시장에 다녀오다가 보면 저희 아파트 앞에 새벽 기도 가시려고 기다리시는 분도 이렇게 종종 보게 돼요. 어, 그런데 저는 그래도 너무 감사한 게, 오, 내가 새벽 기도를 하려고 일어나는 시간에 저는 또 꽃시장에 가서 운전을 하고 막 가면서 또 이렇게 기독교 방송 찬송가도 듣고, 또 가끔은 운전하면서 개인적으로 이렇게 기도도 하고, 그렇게 하다 보면 어, 어떤 부정적인 것보다는 감사함이 너무 넘치더라고요. 어, 그래서 가끔씩은 혼자 이렇게 혼자 운전하시는 분들 혹시 생각나세요? 어, 이 운전하는 그 공간이 얼마나 본인한테 소중한 공간인지, 그죠? 아무도 없고 울고 싶을 때 울고 웃고 싶을 때 웃고, 본인 그 개인의 그 프라이버시가 굉장히 그 보호되는 그런 공간일 때가 되게 많아요. 공감하시죠? 네. 그래서 오늘은 어, 이렇게 사순절 주간에 계속적으로 이어지는 그 약간 보라색 톤을 가지고 어, 꽃을 한번 더 꽂아 보려고 해요. 어, 유튜브나 아니면 인스타 같은 데 보면 사순절에 그 여러 가지 디자인들을 참 많이 하는데, 어, 저는 그래도 이렇게 제 별명 아시죠? 꽃수다. <laughs> 음, 이렇게 꽃을 통해서 이야기도 나눠보고, 또 제가 뭐 어떤 큰 뭐 국제대회에 나가서 뭐 상 탄 것도 아니고, 어, 기능인처럼 그렇게 잘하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사람마다 자기가 갖고 있는 달란트가 있잖아요. 그죠? 누구는 성전 꽃꽂이를 잘해, 누구는 뭐 구조물을 잘 짜, 누구는 공간 장식을 잘해, 어떤 사람은 상품을 잘 만들어. 이렇게 꽃이긴 하지만 그 분야에서도 세세하게 알아보면 자기만이 갖고 있는 노하우가 있고 또 내가 잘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근데 많은 사람들은 꽃을 한다 그러면 모두 다 잘하는 줄 알거든요. 이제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내가 갖고 있는 전문 분야가 또 있다는 거를 알아주시면 좋겠고, 자, 이렇게 말채들을 많이 이용을 하는데 저도 오늘 말채를 갖고 왔는데, 이렇게 그 시장에 가시면 길쭉길쭉한 것도 있지만 이렇게 짧은 것들이 있어요. 그리고 제가 일부러 이렇게 곡선을 만들어 왔거든요. 이 곡선을 어떻게 만들게요? 어, 이 곡선은 여기 보세요. 이렇게 내가 곡선으로 꽂고 싶어. 그럼 직선으로 된 것들을 이렇게 해서 끈으로 묶어 놓으면 돼요. 묶어서 어, 물을 올리면 더 좋겠죠. 그렇지 않고 그냥 놔, 놔두시면 이렇게 곡선이 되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막 마사지를 하지 않아도 미리 내가 어느 디자인을 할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곡선을 만들어 오시면 그냥 꽂기만 하면 돼요. 그런데 이제 어떤 분들은 여기다가 이걸 꽂으면서 어떤 어, 묶어서 뭐 구조물도 만들고 하겠지만, 어, 어떤 선생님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어, 요즘에 이제 저한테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는데, 에, 어떻게 제가 싫다고 그러면 상처받는 거 어떻게 아셨어요? 어, 뭐 싫다 그러면 굉장히 상처가 많이 되더라고요. 근데 여러분들이 예, 언제 유튜브에도 보시면 막 바스락바스락 하는 소리도 사각사각 이렇게 좋게 표현해 주시니까, 아, 내가 그건 좀 조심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아마 이 영상은 조금 조용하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래도 제가 이렇게 수다를 떨고 있지만 얼렁얼렁 꽂을 거예요. 어, 집중해서 봐주시기 바래요. 저희 교회에 여러 가지 화기가 있어요. 화기가 있지만 어, 이렇게 그 많이 다양하진 않습니다. 그러나 디자인을 다양하게 하기 때문에 그렇게 화기를 많이 보유하지 않아도 그때그때 형태를 좀 다르게 할 수 있고요. 우선은 이제 사순절이라 제가 말씀드렸는데, 예, 여기 보시면 너무 예뻐요. 델피늄. 아, 이렇게 예쁠 수가 없어요. 어, 보통 얘는 이제 직선으로 되어 있는 소재고 라인 플라워라고 해서 이렇게 직선으로 꽂아도 굉장히 이뻐요. 그죠? 직선으로 꽂아도 예쁘지만, 아, 얘가 누, 무겁단 말이죠. 무겁기 때문에 직선으로 꽂으면 이게 중심이 잘 잡혀요. 근데 오늘은 제가 이걸 직선으로 꽂지 않고 옆으로 이렇게 꽂아 볼 거고요. 어, 그래서 한번, 어, 여러분들 한번 보시기 바래요. 자, 어, 여기 그 말채, 말채에 여기 있는 이런 선들은 그냥 이용을 할 거야. 이거를 이용하는 것도 어, 굉장히 멋스러워서 자, 그대로 이용을 해주고, 그 다음에 플라폼 고정하는 건 여러분들 잘 아시죠? 어, 잘 모르시면 예전에 아마 찍어 놓은 것도 있으니까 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움직이지 않도록 어, 뒤에도 해주고 앞에도 해주고, 앞에 보니까 이 말채가 많아서 저 이쪽에 한쪽에만 제가 쭉 말채를 꽂아 보려고 해요. 그리고 말채가 두껍지 않기 때문에 얘는 그렇게 빙빙 돌아가거나 뭐 그럴 염려가 별로 없습니다. 자, 이렇게. 자, 튀어가는 거는 이따 제가 치울 거니까, 아, 이렇게 성전에서 꽂다 보면, 어, 좀, 음, 이 성전에 조금 어지러지지 않도록 신경을 많이 쓰게 돼요.
그리고 끝나고 나면 또 이 뒷정리도 또 해야 되고, 어, 꽂기 전에는 또 지난주에 꽂았던 것도 또 정리를 해야 되고, 어, 일이 되게 많죠. 그러나 이거를 즐겁게 하면 되게, 예, 또 행복하답니다. 자, 한쪽으로 넣고요. 그 다음에 예, 요 반대 방향으로 제가 델피늄을 가운데로 꽂지 않고 반대 방향으로 넣을 거예요. 자, 플로라폼도 가운데 중앙에 크게 넣고 반을 잘라서 앞뒤로 넣었으니까 두 장 들어갔거든요. 그리고, 어, 수평으로 하지 않고 약간 세웠어요. 높이가 있어요. 보세요. 이런 것들 이렇게 표현이 되잖아요. 자, 이 델피늄의 멋스러움. 자, 이렇게 표현해 주고요. 좀 두꺼운 것들은 좀, 어, 무거우니까 중간에 넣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가늘은 거 있죠. 어, 이런 것도 이제 꽂다 보면 센스가 생기죠. 아, 얘네들은 좀 무거우니까, 아, 위로 넣어야 되겠구나, 앞에로 넣어야 되겠구나, 이런 센스가 있어야 나중에 이제 꽂아놨을 때도 조금 더, 어, 안정감 있게 보이시겠죠. 자, 이렇게 했으면 나머지 또, 어, 말채는 또 뒤쪽에도 좀 넣어줄 거예요. 자, 오기 전에, 어, 제가 좀 이 선들을 좀 정리를 해놔서, 어, 시간이 단축되죠. 이렇게 오기 전에 미리미리 조금 준비하시면 좀, 어, 오셔서 하시기가 편하다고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자, 요 정도 이렇게 해주시고, 자, 아, 제가 무피를 잘 쓴다고 <laughs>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 무피가, 어, 이것도 이렇게 곡선을 만들려면 스프레이로 물을 준 다음에 약간 이렇게 구부린 다음에 말리시면 이 형태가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 자, 한쪽에 이렇게 넣어줄 거고요. 또 얘는 이렇게 넣어줄 거예요. 자, 그리고 요 하나씩은 곡선을 따라서, 이 무피 굉장히 재밌죠. 어, 여러 형태로 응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재밌어요, 이 무피가. 자, 이렇게. 자, 아, 짙은 보라색보다는 요 남색, 약간 보라색을 띠고 있는 요 남색은 아마 이제 색이 조금 환하기 때문에 멀리 보셔도, 어, 충분히 이게 표현이 잘 될 거라고 생각이 돼요. 자, 제가 세상에 태어나서 가장 잘한 일은 꽃을 한 일인 것 같아요. 꽃. 우리 이제 교육하시는 분들이 어 제가 새벽에 꽃시장을 간다고 하니까 선생님 저는 아침잠이 많아서 꽃은 못 하겠어요 <laughs> 라고 하시더라고요. <laughs> 근데 꼭 새벽에 갈 필요는 없어요. 저는 필요에 의해서 낮에는 또 일을 해야 되고, 어 저는 새벽에 일어나서 일을 하면 하루가 굉장히 그 알차게 그렇게 보내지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지. 뭐 보통 이제 서울 같은 때 도매시장에는 뭐 아홉 시에 여는 데도 있어요. 어, 그러니까 밤잠이 없으신 분들은 예, 아홉 시에 다녀오셔도 되고, 그죠? 자, 이렇게 하니까 어때요? 벌써 어느 형태가 딱 주어졌어요. 아, 선생님 보니까 이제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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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다 꽃을 넣으면 되겠구나. 아, 이렇게 이제 감이 오실 거예요. 자, 그리고 얘는 이제 스토크인데, 예, 스토크가 뭐라 그랬어요? 십자가라 그랬죠? 얘는 호스토크예요. 보세요. 얘는 겹이고요. 얘는 홑이에요. 근데 이 홑의 그 느낌도 굉장히 좋을 때가 있고, 그래서 내가 필요에 따라서 나는 겹이 좀 필요하다라고 하시면 겹을 쓰시면 되고, 이렇게 홑이 필요하다라고 하면 홑을 쓰시면 되고요. 오늘은 제가 여기 스토크 이것도 보니까 아, 굉장히 그 단도 뭐 세 개, 네 개 이렇게 담겨져, 이렇게 묶여져 있는 것들은 이 선이 막 줄기가 있어서 쓰기가 불편한 게 있어요. 정말 꽃이 없을 때는 그런 것도 필요하지만 이제 이렇게 하나씩 돼 있는 것들은 꽂기가 굉장히 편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아마 꽂기가 편해서 더 형태가 잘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또 해봅니다. 자, 요거 요 사이로 넣어볼 거예요. 말채 사이로. 자, 호스로 된 스토크 이쪽 한 손으로 잡고, 네. 앞쪽만 넣는 게 아니라, 앞쪽에만 넣는 게 아니라 뒤쪽에도. 가끔 제가 말을 해놓고 이렇게 편집할 때 보면 있죠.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인가 저도 잘 몰라요. 그럴 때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혼자 깔깔깔 웃을 때도 있답니다. 어, 제가 아나운서가 아니라서 발음이 <laughs> 조금 부정확할 때가 있더라고요. 어, 그래서 아, 이제 발음도 좀 신경 써서 잘해야 되겠구나. 아, 이렇게 이제 개선을 또 어, 하면서 생각하고 있습니다. 개선을 해야 되겠다라고 어, 생각하고 있죠. 자, 이번에는 요 사이사이에 또 이렇게 예, 스토크를 한번 넣어보려고 합니다. 아, 올해, 올해의 예, 컬러예요. 올해 이십이 년도에 예, 팬톤에서 어, 이십이 년도의 컬러를 예, 얘기를 해줬는데, 이렇게 약간 붉은기가 있는 그런 보라색이 올해의 색깔이라고 해요. 자, 그러면 이쪽에는 이제 다른 꽃을 넣어야 되니까 이렇게 자, 이쪽으로도 가고. 오늘은 사각사각 소리가 좀 덜 나시죠? 네. 밑에 이제 바닥에 그 푸대 있잖아요. 시장에서 온 푸대. 예, 그걸 좀 깔고서 했더니 이 소리가 그렇게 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조금 조심스럽게 그렇게 하고 있어요. 꽃을 꽂다 보면 혼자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혼자 자아도취 아시죠? <laughs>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아, 처음에는 밑에가 되게 불안했는데 여기를 아크릴로 우리 그 장로님께서 짜주셨어요. 그래서 지금은 그래도 안정되게 이렇게 꽂고 있어요. 어, 제가 굉장히 많이 쓰고 있는 레몬잎, 그죠? 레몬잎 왜? 수명이 오래 가니까. 깔끔하고 수명이 오래 가고. 그래서 잘 쓰고 있죠. 자, 지금 빈 공간이 보이실 거예요. 어, 분명히 거기다 선생님 꽃 넣을 거다. 그쵸? 자, 요거는 어, 호스토크예요. 어, 이렇게 스토크도 색깔이 여러 가지입니다. 그 다음에 요 장미로 어, 중간에 장미를 한번 넣어보려고 하죠. 선생님, 그 안에 장미가 너무 짧아서 안 보여요. 그죠? 그러나 그 안 보이는 그 자리가 굉장히 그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아, 제가 보이진 않아도 아, 그 안에 뭐가 들어있네? 그죠? 그런 느낌을 주기 때문에 그렇죠. 얼굴이 큰 장미 모습이, 아, 이 델피늄 엄청 고급스러워요.
자, 이쪽으로 가서 한번 또 얼굴을 콕콕 찌르고 합니다. 얘가 아, 집중할 때는 얼굴을 찌르는지 코를 찌르는지. <laughs> 그죠? 그래도 너무 좋다고 끽끽거리고 웃잖아요. 자, 제가 이렇게 꽃을 많이 넣어도 괜찮은 이유는 오늘 플로라폼이 예, 두 장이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아주 안정되게 꽃을 잘 넣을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예, 지금 얘네들 사이사이에 여기 예, 석죽이라고 있어. 어, 얘는 이제 페랭이과인데, 페랭이과는 석죽, 카네이션 이런 것들이 페랭이과거든요. 어, 얘네들은 어, 일 년초가 아니에요. 일 년초가 아니고 어, 심어 놓으면 또 그 이듬해도 잘 살 수 있는 그런 음, 다년초기도 하고, 보통은 우리가 이제 그, 어, 뭐 기능사나 이런 거 했을 때는 이 석죽은 이 년초라고 이렇게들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잘 기르시다 보면 이 년초가 아니라, 예, 오랫동안 몇 년씩 이렇게 기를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에, 오, 깜짝이야. 아, 여기에 이렇게. 그래서 시간이 좀, 음, 단축하기 위해서 <laughs> 여지없이 이렇게 잘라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불편할 때는 밑에를 잡아주고, 예, 꽃을 넣어야 되죠. 음, 오늘 레몬잎이, 어, 미리 사다가 조금 물을 올렸더니 굉장히 싱싱해요. 그래서 이렇게 미리 이런 잎 소재 같은 경우는 소재가 오래 가니까 미리 사다가 조금 물을 올리는 것도 좋습니다. 아, 물을 올릴 때, 에, 잎에다가 스프레이를 좀 해주면 좋아요. 그냥 잘라서 담가 놓는 것도 좋지만 그것보다는 잘라서 담가 놓으실 때 스프레이를 조금씩 해주시면, 어, 훨씬 잎이 쫙 벌어지면서, 왜냐하면 얘가 수입이잖아요. 수입이다 보니까 잎이 이렇게 다 뭉쳐서 와요. 어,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석죽이요. 오늘 굉장히 많습니다. 잘라서.
이렇게 이제 잔잔한 것들을 저희가 필러라고 얘기를 하죠. 필러. 어, 다른 꽃을 넣었을 때, 아, 그라데이션을 좀 표현해 주면서, 어, 전체적으로 좀 완성미를 주는 그런 소재입니다. 오, 색깔이 여러 가지라서, 어, 화려하지만 하나하나 뚝뚝 떨어져 있는 꽃이 아니라서 또 그렇게 또 화려해 보이지는 않습니다. 쭉 넣어서 잠깐만요. 자, 이렇게. 예, 이렇게 꽂다 보면 느낌이 있어요. 아, 얘가 잘 꽂아졌는지 안 꽂아졌는지 이 느낌 보시고 꽂으셔야 돼요. 아, 오늘 이렇게 고급스러운 대필름을 쓰니까 어, 한층 더 뭔가 풍성한, 만약에 이게 바구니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바구니 겁나 크죠? <laughs> 약간 사투리도 좀 쓰면서 겁나 큽니다. <laughs> 제가 좀 유머가 좀 많아서 우리 그 친구들이 만나면 어, 무슨 얘기를 하면 그렇게 까르르 까르르 웃고 그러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렇게 유머 있는 것도 어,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어떤 굉장히 좋은 달란트인 것 같은데, 요즘은 친구들을 만날 수가 없어서 그 재밌는 유머를 못해요. 자, 좀 정신없고 딱딱 부러져 있진 않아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딱딱 부러져 있진 않지만 굉장히 어, 좀 고급스러운, 제 눈에는, 어, 화면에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제 눈에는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이 듭니다. 자, 여기에다가 제가 말채를 좀 더 넣어보려고 해요. 지금 말채, 자, 나머지 말채. 자, 한 번씩 이제 여러분들도 꽂으실 때, 예, 꽂고 나서 앞에 가서 한번 이렇게 보세요. 아, 그러면 아, 어느 부분은 좀 고쳐야 되겠구나. 아, 어느 부분은 아, 괜찮구나. 뭐 이렇게, 예, 느끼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또 말채를 제가 구부려 왔지만 다시 구부려 주면서 그 다음에 잘라서 네, 요 사이사이에, 예, 조금 같이 밸런스를 좀 맞춰 보려고 해요.
자, 제가 잘 안 들어가서 이쪽으로 들어가서 해보겠습니다. 자, 저는 이제 이렇게 높은 데에서 하지만 요, 요런 디자인을 낮은 데에서도 하셔도 되거든요. 어, 낮은 데서 하셔도 되고, 어, 좀 더 높은 데다 놓으셔도 되고, 어, 다양하게 그 응용해서 하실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이지 않나 싶습니다. 자, 말채를 자유분방하게 예, 꽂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짧은 말채도 굉장히 훌륭한 어, 꽃꽂이 재료가 될 수 있다는 거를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고, 음, 앞에 가서 한번 더 보도록 할게요. 자, 이 속에 장미가 들어있는데 잘 표현이 안 돼서 하나 더, 하나, 둘, 쭉 잡고 오 센티미터 정도, 예, 깊게 넣었어요. 자, 이렇게 어, 이 정도만 해도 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자, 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어, 사실 일 년 중에 저희가 보라색을 쓰는 어, 주간이 또 그, 어, 대림주일 때 있죠. 근데 이제 지금은 사순절에 쓰는 그런 보라색이고, 어, 보라색의 색깔은 왠지 마음을 숙연하게 해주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그 고난주간에 쓰는 붉은색들은, 예, 붉은색들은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이렇게 오늘 이렇게 성전꽃꽂이를 또 해봤는데, 어, 그래도 여러분들이 봐주시기 때문에 오늘도 행복한 가운데 이렇게 꽃꽂이를 했습니다. 아, 그리고 어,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제가 미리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교회에서 이제 꽃 같은 거, 어, 식물 같은 거 많이 기르시잖아요. 많이 죽이고 하시죠. 그래서 그 부분은 어, 또 다음 시간에 예, 이렇게 여러분과 함께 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배정구였습니다.